안녕하십니까. 딩동댕 특수체육TV의 김태우입니다. 이번 시간은 다양한 공놀이 첫 번째 시간입니다. 풍선공을 이용한 다양한 공놀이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먼저 풍선공을 이렇게 준비를 해줍니다. 네, 첫 번째 활동입니다. 손가락으로 공 튀기기입니다. 풍선공을 머리 위로 던진 다음 내려오는 공을 손가락을 이용해서 공을 바닥에 떨어뜨리지 않고 튕겨주는 겁니다. 이렇게. 네, 두 번째 활동, 공 주고받기입니다. 공을 주고받을 때 저희는 손바닥을 이용하지 않고 5개의 손가락을 이용해서 공을 던져줄 겁니다. 이렇게. 네, 세 번째 활동, 바닥에 공 바운드 시켜 주고받기입니다. 두 손을 활용하여 바닥에 풍선공을 한번 바운드 시켜줍니다. 이때 상대방의 받는 지점의 3분의 2 지점에 공을 바운드 시켜줍니다. 네, 세 번째 활동, 바닥에 바운드 시켜 공 주고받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먼저 두 손으로 공을 잡아주시고요. 편한 발이 나가면서, 앞으로 나가면서 이렇게 바운드 시켜줍니다. 오늘은 풍선공을 이용한 다양한 공놀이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는 활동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